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삼 회. 배신의 총구, 엇갈린 운명. 지난 회 도둑 누명을 쓰고 잔혹한 형벌인 하초 절단의 위기에 처했던 박달이는 왕세자 이강의 극적인 등장으로 가까스로 목숨을 구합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 곁에 있다가는 더 큰 위험에 빠질 것이라 직감하고 일부러 모진 말로 그녀를 한양 밖으로 밀어냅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인연이 안타깝게 엇갈리는 동안 또 다른 비극적인 사랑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바로 폐위된 왕자 이훈과 좌의정 김한철의 외동딸 김우희의 묻어둔 연정입니다. 이훈은 사랑하는 그녀가 자신 때문에 불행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애써 그녀를 밀어내려 합니다. 이들의 모습은 이강과 달이의 운명과 묘하게 겹쳐지며 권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짓밟힌 청춘들의 슬픈 운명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은 또다시 이들을 한 곳으로 이끕니다. 이강은 김한철의 협박에 못 이겨 김우희를 세자빈으로 맞이하기 위해 그녀를 데리러 가고 그 길에 이훈의 마지막 연설을 전하려던 달이와 마주치며 아슬아슬한 동행을 시작합니다. 세 사람의 위태로운 동행은 예상치 못한 습격으로 피로 물들었습니다. 자객들의 습격 속에서 이강은 그동안 숨겨왔던 날카로운 무술 실력을 드러내며 그들을 제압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망나니 세자가 아닌 복수를 위해 치밀하게 자신을 단련해왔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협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날아왔습니다. 바로 김우희가 숨겨둔 총으로 이강을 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훈을 세자로 만들기 위해 그녀는 기꺼이 이강의 목숨을 거두는 악녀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이 장면은 이번 삼 회의 가장 충격적인 반전이자 모든 관계를 뒤흔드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랑을 위해 순수했던 여인이 악마로 변모하는 과정이, 그리고 그 도구가 총이라는 시대적 배경을 뛰어넘는 물건이라는 점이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예측 불가능한 판타지 서사로 흘러갈 것임을 암시하며 흥미진진함을 더했습니다. 궁으로 돌아온 김우희는 이강의 사망 소식을 알리며 이훈을 다음 세자로 추대하려는 계략을 실행에 옮깁니다. 하지만 그녀의 아버지 김한철은 현황을 조종할 수 없게 만드는 이훈의 존재를 탐탁지 않게 여겨 그를 제거하려 합니다. 아버지의 냉혹한 계획에 당황한 김우희는 결국 자신이 이강을 살해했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욕망으로 엇갈리는 부녀의 모습은 이 드라마의 악역이 얼마나 입체적이고 비정하게 그려지는지를 보여주며 극의 긴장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총에 맞고 쓰러진 이강을 발견한 것은 또다시 박달이었습니다. 그녀는 관군들의 추격 속에서도 그를 동굴에 숨기고 밤새도록 간호하며 생명의 은인이 되어줍니다. 내가 아니라 내가 날 잡은 것이다. 정신을 잃어가던 이강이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다리의 모습에서 죽은 아내를 겹쳐보며 내뱉은 이 마지막 대사는 일 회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운명적인 인연이 이제 구원이라는 이름으로 단단히 묶였음을 보여주는 압도적인 엔딩이었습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삼 회는 충격적인 반전과 묵직한 서사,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애틋한 감정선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며 웰메이드 퓨전 사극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은 이 지옥 같은 운명 속에서 서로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